존경하는 사십만 서초구민 여러분, 그리고 서초구를 사랑하는 의회와 공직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초의 안전, 일상 미래를 생각하는 유지웅 의원입니다. 오늘 저는 서초구 청년 정책의 방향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서초의, 서초구는 업무 밀집 지역으로 청년이 많이 생활하지만 청년 인구 비율은 낮습니다. 서초구 청년 인구는 전체 구민의 이십육 퍼센트로 서울시 평균 삼십 퍼센트를 밑돌고 송파구, 영등포구와 비교해도 저조합니다. 이렇게 서초구의 청년층 인구가 저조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렇다 할 획기적인 청년 정책이나 출산 장려 정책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높은 주거비는 청년들의 서초구 정착을 어렵게 하는 주요 원인이라 서초구는 작년 전월세, 전월세 보증금 대출이자 지원 사업을 시행했습니다. 하지만 이마저도 서울시 사업이 확대됨에 따라 우리 사업의 효과는 반감되어 실효성이 떨어졌을 뿐만 아니라 이외에 마련한 청년 주거 정책은 없었습니다. 더욱이 서초구의 합계 출산율 영 점 오오 명은 전국 출산율보다 낮은 수준임에도 서초구만의 출산 장려를 위한 정책은 없습니다. 이러한 청년 주거비 문제와 출산율 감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서초구만의 차별화된 정책을 펼쳐야 하지만 현실은 국가나 서울, 서울시 사업에 보조하는 데만 급급한 상황입니다. 이에 저는 청년, 청년 정책국 신설을 제안합니다. 비록 청년 정책국의 조직이나 규모가 국에 미치지 못한다 하더라도 국가보훈부가 보훈처에서 승격된 것과 마찬가지로 서초구가 청년에 대한 정책을 우선시한다는 상징적인 면을 보여주기 위해 국으로 승격 운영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청년 관련 사업은 아동청년과, 문화관광과, 공동주택관리과, 여성보육과 등 여러 부서에서 분산되어 통합적 접근이 어렵습니다. 이에 청년의 삶과 직결된 분야를 통합관리하고 실제 청년 공무원으로 구성한 청년정책국을 통해 현실적인 정책 아이디어를 발굴해야 합니다. 청년정책국은 금융생활과 주거 안정을 지원하고 안정된 사회활동을 위한 출산 육아 정책을 담당하며 문화예술 및 사 차 산업의 일자리 사업을 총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청년 공무원으로 구성했기에 청년들의 요구를 실시간으로 반영할 수 있을 것이며 그렇게 청년정책국, 청년정책국은 서초구의 경제 활성화와 저출산 문제 해결의 교두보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나아가 청년의 목소리를 반영하고 정책을 논의하기 위해 설치한 청년정책위원회의 기능과 역할도 재정비해야 합니다. 위원회는 지난 이 년간 위촉식을 제외하고는 회의를 단 두 차례만 개최하였고 그 회의 내용마저 청년정책 제안 사업과 추진계획 발표 등 단순한 의견 수렴에 그쳤습니다. 이제는 위원회를 더욱 적극적으로 운영해 정책 시행 전후 실제 청년들의 피드백까지 반영하는 체계를 구축해야 합니다. 예컨대 핀란드가 국가청년위원회를 구성해 모든 청년 정책을 심의하고 점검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도 위원회를 통해 실질적이고 높은 실효성을 가진 청년 서비스를 마련하고 청년의 삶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해야 합니다. 대한민국이 직면한 저출산 문제는 어느 나라도 지금껏 겪어보지 않은 재난 수준입니다. 청년과 저출산을 바라보는 시각을 바꾸고 획기적인 정책을 도입한다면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근본적인 사회 인식의 틀을 바꿔 현실을 직시하고 청년 정책을 강구한다면 청년 인구 감소와 저출산 문제는 자연스럽게 해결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서초구가 청년이 꿈을 꾸고 정착하여 삶의 가능성을 열어갈 수 있는 선도적 자치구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